오늘 말씀은 로마서 칠 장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믿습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거저 주신 은혜라고 합니다. 공짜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에 우리의 행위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 살았기 때문에 구원하신 게 아닙니다. 이런 내용이 복음의 핵심을 차지하는데요. 그러나 이것은 복음의 전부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 살았기 때문에 구원하신 것은 아니지만 구원하신 뒤에는 우리에게 잘 살 것을 명령하십니다. 우리의 행위를 보고 구원하신 것은 아니지만 구원하신 이후에는 우리의 행위를 보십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잘 살지 못한다고 해서, 행위가 부족하다고 해서 구원이 취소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구원의 은혜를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을 얻기 위해 살아가는 게 아니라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 삶에서 나타나는 행위, 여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로마서를 통해 바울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받는 구원을 말합니다. 이토록 그가 행위가 아닌 믿음을 강조하는 이유는 그동안 바리새인들을 비롯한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행위에 의한 구원을 말해왔기 때문입니다. 또한 유대교 신자들이 아니더라도 다른 종교에 있다가 복음을 듣고 기독교로 개종한 이방인들도 그렇습니다. 이 세상 대부분의 종교에 공짜로 주는 구원은 없습니다. 어떤 신이 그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스스로의 목숨을 버리고 거룩하지도 않은 백성을 구원합니까? 그래서 전통적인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이나 모두 행위에 따르는 구원이라는 사상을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힘주어 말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사실은 너무 분명합니다. 그렇다고 율법이라는 게 필요 없는 건 아닙니다. 이 구약 성경 레위기 또 신명기를 통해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는데요. 이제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인들은 레위기와 신명기가 필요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십자가 은혜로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율법은 필요합니다. 율법은 여전히 그 자신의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율법의 중요한 기능을 말해줍니다. 그것은 죄를 깨닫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본문 칠 절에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율법 자체는 악하거나 나쁜 게 아닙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무엇이 죄인지를 분명히 말해줍니다. 즉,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과 그렇지 않는 삶의 기준을 율법은 분명히 말합니다. 본문에서는 탐심의 예를 들어주지요. 탐심은 죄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탐심은 죄가 아니지. 그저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싶어하는 적극적인 마음 아닌가? 특히나 이 경쟁이 치열한 자본주의 시대, 성과주의 시대에 욕심을 더 부려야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율법의 기능이 우리에게 중요한 겁니다. 성경은 탐심을 죄라고 말합니다. 탐심이란 자신에게 주어진 것에 만족하지 않고 남의 것을 탐하는 마음입니다. 실제로 남의 것을 빼앗지는 않더라도 남의 것을 탐하는 마음 자체를 성경은 죄라고 합니다. 특별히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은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라고 말씀하시므로 탐심이 우상숭배와 같은 죄라고까지 합니다. 왜 그렇죠?
나의 것으로 만족이 안 되고 다른 이의 것, 또 다른 것들을 계속해서 욕심을 내다 보니 그것을 나에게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다른 것들을 추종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봐도 내 욕심 다 채워주는 신이 아닌 것 같고, 그렇게 되면 돈의 힘이나 권력의 힘이나 명예의 힘이나 물리적 힘이나 등등을 사용해서 내 욕심을 채우려고 한다. 성경은 곧 그것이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 탐심은 우상숭배와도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경이 율법을 통해 우리에게 죄의 기준을 분명히 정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죠? 그 열매가 아까워서가 아닙니다. 선과 악은 오직 하나님만이 구분하신다는 사실을 말씀하시며 우리 스스로 선과 악을 구분하는 것 자체가 죄라는 사실을 알게 해주기 위해서입니다. 성경은 탐심을 죄라고 합니다. 성경은 우상숭배를 죄라고 합니다. 성경은 살인과 간음을 죄라고 합니다. 성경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보내지 않는 것을 죄라고 합니다. 우리는 율법을 통해 이러한 사실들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타협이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율법을 안 지켰지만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구원받은 우리가 율법을 알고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율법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기능을 행합니다. 율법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말해줍니다. 우리 생각대로 선과 악을 구분해서는 안 된다고 오늘 우리에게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 생각하며 같이 기도합시다. 율법을 통해 선과 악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만을 기준으로 삼고 살게 하옵소서. 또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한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 주신 선한 기준에 따라 살아가는 청연가족 되기를 바랍니다.